시댁이 오 분 거리에 집을 해주셨습니다. 처음에는 가까운 거리에 집을 해주셔서 감사했지만 이젠 족쇄가 되어버린 기분입니다. 시댁과 가까운 저희는 일주일에 두 번 이상은 시댁에 가고, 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어머님은 이런 저희 보고 너무 안 온다고 섭섭해하세요. 저희가 좀 길게 안 가면 남편 물건, 음식, 애기 옷 등을 사셨다며 가지러 오라고 부르시고 제 딸이 태어나고서부터 손녀에 대한 사랑까지 더해져 간섭이 더 심해지셨습니다. 시댁에 갈 때마다 오늘은 뭐 해 먹었냐, 애기는 뭐 먹이냐 매번 물으세요. 그냥 물으시는 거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매번 듣는 제 입장에서는 이젠 검사받는 느낌마저 들어요. 일 년도 안 된 아이 외모에 관심이 너무 많으셔서 오목조목 평가를 하시는데 제가 코 낮고 키 작은 걸 서슴없이 말씀하십니다. 코는 너 닮았다. 부지런히 만져줘라. 그래야 오똑해진다. 애들은 키를 엄마 닮는다는데 잘 먹여라. 듣는 입장에서 기분이 나빠도 아무 말 못합니다. 뿐만 아니라 제 육아에 대해 잔소리도 많이 하십니다. 옷은 왜 이렇게 입히냐. 따뜻하게 해라. 머리 잘라줘라. 이유식은 어떻게 해라. 등등 제가 본인의 생각대로 바뀔 때까지 포기하지 않고 말하십니다. 생각이 다르고 아는 내용이라도 어른이 얘기하시니까 네네 하고 넘어가지만 정말 스트레스입니다. 태교 여행도 온 가족이 같이 갔습니다. 시부모님이 같이 가시고 싶어 하셔서요. 후에 아쉬워서 저희끼리 제주도를 가려고 했는데 이 역시 온 가족이 가게 되었죠. 앞으로 저희끼리만의 여행이 가능할까 답답합니다. 우리 가족 셋이 간섭 없이 자유롭게 살고 싶은데 점점 더 불가능해져서 가는 것 같습니다. 평생을 어떻게 살게 될까, 아이 육아에 얼마나 간섭을 하실까 두렵습니다. 시부모님의 가치관 생각이 저희 아이에게 영향을 줄까 걱정됩니다. 온전히 저희 생각으로 키우고 싶은데 말입니다. 안 보고 끊고 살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좋은 관계로 제가 자유롭게 제가 원하는 대로 스트레스 받지 않고 지내고 싶습니다. 가능할까요?
매번 어, 시월드 문제에 대한 사연을 들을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참 우리 어머니들 어, 며느리한테 관심이 참 많아요. 그쵸? 지금 이 사연을 보면 음, 며느리 입장에서 시어머니한테 검사받는 느낌이다 이런 얘기를 하시거든요. 하나부터 열까지 잘잘못을 따지고 이건 잘했다, 이건 못했다. 그런데 잘했다는 건 거의 없죠. 못했다, 잘못했다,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실은 삶을 완벽하게 살아낸 완전한 멘토가 지적을 날마다 한다고 해도 실은 듣기 어려운 것이 잔소리고 가르침이죠. 같은 얘기를 매번 똑같이 하고요.
그런데 우리가 시어머니라는 존재에 대해서 더 힘든 이유는 뭐냐면, 어, 시어머니가 키워놓은 아들을 제가 같이 살고 있잖아요. 그쵸? 근데 우리 아들이 어머니가 너무 잘 키워서 막 완벽해요? <laughs> 아니거든요. 그쵸? 그래서 어머니를 더 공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 누구를 더 잘 키운 것 같지 않아요? 어머니도 어머니 아들 그렇게 잘 키운 것 같아 보이진 않아요. 이런 <laughs> 마음이 우리한테 있거든요. 어머니들이 이거, 이 영상을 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항상 합니다. <laughs> 며느님들을 위한 영상을 찍고 있지만 시어머니가 봐주셨으면 하는 간절함이 저에게 있다라는 거. 네. 어, 하나부터 열까지 계속 간섭하고 잔소리하는 시어머니를 어떻게 감당할 수 있을까요? 그, 그러기도 하고 이분 시댁이 오 분 거리에 집을 해주셨다고 하네요. 집을 해주셨다는 표현을 들어보니 어머니 아버님께서 갑질할 확률도 굉장히 많다. 죄송해요. 표현을 갑질이라고 표현해서. 집을 해주는 조건을 가지고 간섭하시는 시어머니들이 굉장히 많은 것도 문제죠. 그러니 얼마나 힘들고 아프겠어요. 그렇죠? 어, 이분은 시어머니께서는 며느리의 삶과 자식의 삶이 다 궁금한 상태거든요. 어, 제가 이 내용을 가지고 말투는 부드럽게 행동은 단호하게라는 제 첫 번째 책에 제일 많이 써놓은 내용이 실은 이 내용이에요. 책을 한번 읽어보셔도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첫 번째, 좋게 갈 것이냐. 두 번째, 나쁘게 갈 것이냐. 요렇게 결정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조금 성격이 있는 며느리라면 음, 좋게 가는 것보다 두 번째, 강하게 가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아, 나 도저히 어머니랑 싸우는 거 너무 힘들다 했을 때는 첫 번째 방법을 어, 추천드립니다. 자, 첫 번째, 좋게 가는 방법. 이렇게 얘기를 하면 어머니 궁금하잖아요. 그죠? 궁금하면 실은 궁금한 걸 먼저 얘기해 주는 게 스트레스 덜 받아요. 자, 이게 처음에는 굉장히 어렵거든요. 뭐 여기 보면 내용들이 뭐 어머니 아이의 머리 커트 문제, 뭐 하다못해 옷 입는 문제, 뭐 살림하는 모든 문제들을 간섭하시는 것 같은데 시어머니를 만날 때 미리 벌써 브리핑 시작하는 거예요. 어머니 옷은 어떻게 했고요? 이건 이렇게 했고요. 이건 이렇게 했어요. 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죠. 그러면 시어머니가 먼저 자기가 물어보기도 전에 다 얘기해줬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지적할 확률이 좀 더 떨어질 수 있고요. 어머니 근데 여기다 하나 더 중요한 거, 어머니 이때는요 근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라고 질문까지 던져주네요. 이건 이렇게 했는데 잘 안 됐어요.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요? 이렇게 자꾸 질문을 하게 되면 숙제를 누구에게 주는 거예요? 어머니에게 자꾸 주는 거죠. 그래서 본인이 해결하는 것보다는 어머니가 시켜서 한 거를 더 많고 좋고 나쁨에 대해서 어머니의 뜻에 맞춰서 했는데 부족한 거는 누구 때문인 거예요? 어머니 때문으로 가는 거죠. 그리고 여행 가는 문제를 시어머니, 시아버지 모시고 같이 태교여행까지 갔다 오셨다고 하니 아, 그 마음이 얼마나 힘들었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남편께서 단호함이 없는 느낌도 들고요.
자, 이런 걸 사연을 들을 때마다 느끼는 건데 남편들은 도대체 뭐하고 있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어, 이거는 절대 여행을 간다고 미리 얘기하지 마세요. 저희 태국 여행을 갈 겁니다. 예정을 얘기해요, 안 해요? 하지 마세요. 여행 가자고 해도 저희 안 갈 거야 하고 본인들끼리 갔다 오세요. 오 분 거리에 있다고 해서 모든 걸 보고하고 다닐 필요가 없어요. 그냥 어디 여행을 갔어. 연락이 와. 아, 저희 지금 여행 중이에요. 라고 얘기를 하세요. 그냥. 그리고 나서 갔다 왔는데 왜 너희들끼리 갔냐? 어, 저희들끼리 그냥 가볍게 갔다 왔어요. 멀리 간 거 아니에요? 하고 넘어가셔야 돼. 이거를 한 이, 삼 년 정도를 꾸준하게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문제를 해결할 때 제일 어려운 게 뭐냐면 오늘 내가 설명했으니 이 문제가 다시 일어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하지만 어른들은 절대 한 번으로 해결되지 않아요. 꾸준함과 지속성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걸 잊지 않으셔야 돼요. 자, 어떤 거라고요? 한 번 단호했던, 단호하게 행동하는 것을 꾸준하게 해서 아, 얘네들은 원래 그런 아이들로 딱 정하셔야 돼. 아, 쟤네들은 자기들끼리 여행 가는구나. 요렇게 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의 사회 문제 중 하나가 뭐라고요? 부부 중심으로 살지 않고 부모, 자식 중심으로 살고 있기 때문이에요. 자, 두 분이 부부 중심으로 사랑할 수 있도록 스스로 힘을 만들어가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 것 같습니다. 토닥토닥 위로를 보냅니다. 파이팅!